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 42장 16절과 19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하게 되며 굽은 대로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 광야의 40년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에게 가장 적합한 행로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보게 하고 자신의 잘못을 알게 하시기 가장 좋은 길이 그 광야의 길이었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혀 보지 못한 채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들의 입장만을 철저하게 내세웠습니다. 물론 광야의 그 40년의 생활은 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의 마음을 두게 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일이셨던 것이죠. 이것은 지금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그 방식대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오늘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우리에게 언제나 가장 적절한 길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 위한 최고의 길임을 명심하십시오. 그러나 이곳에서 내 입장만을 생각해 버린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원망만을 하고 그저 피하고 싶은 그런 길의 모습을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 오늘 본문에 맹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도구들인 것이죠. 따라서 진짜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라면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내 입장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애를 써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행의 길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인생의 우리의 여러 가지 사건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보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이 모든 것을 보지도 못하면서 본다고 하고 듣지도 못하면서 듣는다는 그런 큰 소리 치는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는지요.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마음에 두고 사는 성도는 자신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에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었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해야 할 그 종, 그 사도들이 바로 맹인이요 귀머거리였음을 책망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스스로 본다고 하고 듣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종이고 보냄을 받은 그 사자들에게 주신 말씀들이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맹인이 아니다, 나는 귀머거리가 아니다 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은 지금 내가 맹인이고 귀머거리라고 하신 그 말씀, 내가 듣지도 못하고 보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고 점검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맹인, 귀머거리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맹인으로 귀머거리로 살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가는 곳이 어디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다 듣고 계시고 심지어 내 마음으로 말하는 것까지 다 들으시고 내 행동을 모두 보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들고 어렵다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못 살겠다고 울지만 말고 이곳에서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음성을 듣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가라고 생각하며 우리의 인생 속에 담겨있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보는 자로 살아가는 삶의 여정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나의 입장만을 생각하며 세상에 마음을 둔 채 세상처럼 불평과 원망의 속에 빠져있는 그런 삶을 여러분, 기쁨이 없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무엇인지 다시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실 수 있는, 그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그 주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몸이 때로는 고달프고 힘들어도 우리의 마음만은 주님의 기쁨으로 채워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드립니다.